I lost my mom. Are you my mommy? Yes, baby. Wow, you exactly look like me. 엄마를 똑 닮았네. <laughs> I lost my mommy. Are you my mommy? Yes, baby. 와, 난 엄마의 엉덩이를 닮은 것 같아. Are you my mommy? Yes, baby. 나랑 다른데? 넌 아빠를 닮았어. Mommy, I love you.
Hi. It's very cold outside. 대문자, 소문자 학습할 때 big letter, 대문자는 엄마, little letter, 소문자는 아기. 저는 엄마와 아기가 만나는 설정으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어요. 알파벳 중에서 가장 헷갈려 하는 게 B, D, P, Q랍니다. 자, 그때 손으로 이렇게 침대를 만들어 보라고 해요. 그러면 보는 방향에서 침대가 되거든요. 왼쪽 B, 오른쪽 D. 내가 보는 침대에서 여러 가지를 눕혀보면서 아이에게 B, D 하면 거꾸로 upside down 하면 P, Q. 이렇게 해서 쉽게 외울 수 있게 해줍니다. B, D, P, Q, B, D, P, Q. 많이 많이 부족한 영상이지만 도움되는 한 분이라도 계신다면 저는 힘이 날 것 같아요. 어머님, 화이팅입니다. 안녕.